안녕하세요.
탁구골드 은주.
네, 정원호 관장입니다. 저번 시간에 강의한 공굴리기 12탄에 이어서 이번 시간에는 똑같은 자세로 종합서브
네.
넣는 방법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종합서브는 똑같은 자세로 임팩트 순간 라켓 각도 조절에 의해서 공이 빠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똑같은 자세를 가지고 공이 임팩트가 되는 순간에 공이 뒤로 빠지면 하회전이고 앞으로 빠지면 상회전이고, 그죠? 이렇게. 그래서 라켓과 공이 닿을 때 라켓이 공에서 빠지는 모양에 따라서, 모양과 방향에 따라서 상회전, 상회전, 그죠?
네.
하회전, 무회전, 이렇게, 그리고 반상회전 서브를 다양하게 넣는 방법. 공을 잘 던지는 방법인데, 왼발을 좀 앞으로 해주고, 이렇게 테이블 붙어서, 바닥 붙어서 왼발을 앞으로 해주고 오른발 약간 뒤로 비스듬히 서가지고, 항상 각도는 이렇게 제껴서 공이 여기 가운데 오게, 예? 해가지고 떨어지면 여기 떨어질 수 있겠죠. 이 하회전은 기본으로, 하회전은 기본으로 이렇게. 자, 공을 깎지 않아도 이게 뒤로 떨어지면 하회전이죠. 그죠? 그죠? 하회전이죠. 그죠? 이렇게. 예? 하회전. 앞으로 상회전이죠. 그죠?
네.
앞으로 상회전. 앞으로. 그죠? 예. 그러니까, 그죠? 이렇게 찍으려고 하지 말고, 이렇게 뒤에서 이렇게 빼주면 다 하회전이 돼요. 공이 이렇게. 그죠? 하회전 되죠? 그죠? 이렇게. 그리고 또 앞으로 기울으면 상회전이 되는 거죠?
네.
이렇게 이와 같이. 그래서 동작 하나로 갖다가 종합서브 넣는 방법이에요. 종합서브. 그리고 어떻게 돼요? 첫째, 공을 잘 던져요. 공을.
이와 같이 공이 맞아서 빠지는 각도에 따라서 회전이 다 바뀌는 겁니다.
자, 왼발, 오른발 이렇게 가지고 한 다음에 중앙에 공을 모아서, 자, 먼저 중심 이동을 먼저 중심 이동을 먼저 한다.
그래서 공을 잘 모아서
공을 던지면 이렇게, 여기 떨어지게. 떨어지게, 그죠? 떨어지게 이렇게.
중심 이동하면서 공이 임팩트 순간에 공에서 라켓이 빠지는 방향이나 모양에 따라서 회전이 변화되는 겁니다.
떨어져야 이렇게, 떨어지게. 이렇게 떨어지게 했을 때, 그죠? 그죠? 맞을 때 공이 빠지는 방향에 따라서 회전이 달라, 회전이.